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문의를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고통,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얘기를 하실 거예요. 제일 궁금한 거, 어떻게 하면 이 고통과 어려움과 힘든 이것을 벗어나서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아니, 행복은 둘째 치더라도 벗어나는 거, 어떻게 됐든 좀 편안하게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거. 그런데 한 가지가 있어요. 그냥 행복은 둘째 치더라도 옛날로 편안하게 돌아가는 거, 이거는 너무 위험해요. 옛날로 못 돌아갑니다. 이제는 편안한 인생으로 못 돌아갑니다. 왜? 편안하게 잘 살아오시다가 진짜 말 그대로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됐잖아요. 그러면 행복한 인생으로 내가 전환을 하던가 아니면은 완전하게 불행한 인생으로 나를 뒤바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1우선으로 머릿속에다 넣어야 되는 게 이 고통을 벗어나서 지금 어렵고 힘든 이 상황을 벗어나서 어떻게 행복하게 살 것인가, 여기까지, 즉 지금 있는 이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서 극복을 해서 행복하게 사는 거, 반드시 여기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이 개념이 아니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불행 아니면 악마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제1우선은 여러분들이 고통에서 벗어나서 그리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가 라고 물으면 대부분의 다 뭐라 그럽니까? 맞습니다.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생각은 행복은 없어요. 행복은 나중 얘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벗어나가 좀 편해지는 거, 그것만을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복이라는 개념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죽이던가 아니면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는 거예요. 왜? 행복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1순위로 고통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어떻게 행복하게 살 것이냐. 고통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 이거를 목표로 가져야 돼요. 생각을. 그 생각이 아니다면 여러분 벌써 이미 잘못됐어요. 불행 아니면 악마의 인생으로 내가 나를 변화시킵니다. 여러분을 꼭 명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고통, 어려움, 그 다음에 힘든 지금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한다 라고 가게 되면 제1우선은 외도의 원인이, 즉 배우자가 외도를 해서 외도의 원인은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중독이 원인이다. 그리고 나에게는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했다. 이걸 빨리 알아야 돼요. 이거를 아는 게 1번이에요. 아는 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도대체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게 뭐냐? 방금도 설명드렸죠. 행복이잖아요.
벗어나는 것 플러스 행복이잖아요. 그런데 벗어나는 것만 가면 무조건 불행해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진짜 무엇이냐? 벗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거야. 그동안 나는 편안하게 살아왔지, 편안하게 잘 살아왔지, 행복하게 잘 살아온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 기회에 그러면 내가 이 고통에 정말 원하는 게 뭐냐? 질문에 답이 있듯이 이 고통을 벗어나고 그리고 진짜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이 내 목표다. 아니면 무조건 불행해지던가 악마가 되던가 둘 중에 하나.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과연 무엇인가? 이게 두 번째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자, 그러면 고통에서 벗어나서, 고통과 어려움에서 벗어나서 행복해지는 방법. 그러면 제1번, 고통은 왜 발생합니까? 외도의 고통이 발생하는 이유, 바로 나에게 발생된 외상 트라우마 때문에 고통을 느끼는 거거든요. 배우자가 외도를 한 것 때문에 고통을 느끼는 게 아니라 나에게 발생된 외상 트라우마 때문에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외상 트라우마를 없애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됩니까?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능력을 만들 수 있는 바로 이 두 가지가 결합이 돼 있어야 돼요. 이 두 가지에 결합되어 있는 거를 찾아보셔야 돼요. 찾아보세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찾는 노력을 해야 돼요. 문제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고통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에 대한 거를 찾으셔야 돼요. 여러 가지 정보들 중에 많지는 않을 거예요. 문제 해결하는 데는 되게 많아요. 그런데 고통에서 벗어나서 진짜 행복하게 사는 방법에 대한 거를 이야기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단 찾아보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때 찾을 때 도대체 어떻게 고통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아간다라는 거지? 그 원리는 뭘까? 그리고 어떻게 가는지, 이 방법은 뭐지? 기간은 얼마나 소요되지? 비용은 얼마나 소요되지? 내가 도대체 얼마만큼의 노력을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도 얘기하고 여기도 얘기하는데 이걸 비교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내가 연구를, 그거 내 노력이에요. 뭐를 극복을 해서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나의 노력이거든. 노력도 없이, 내가 노력하는 것도 없이 누군가가 나한테 그렇게 만들어준다? 그거는 여러분들을 악마로 만들어가는 길일 뿐이에요. 여러분이 노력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가 바로 찾고 비교 분석하고, 그때 바로 외상 트라우마, 고통을 벗어나려면 외상 트라우마가 제거가 돼야 되는 거. 플러스, 즉 외상 트라우마가 치료되고 그리고 행복 능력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고통과 어려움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이게 세 번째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내가 비교 분석을 다 했어. 그리고 나면 이거를 해야 되겠구나. 결정을 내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 강력한 의지. 나는 진짜 다시는 내가 이런 고통을 안 겪을 거고, 그리고 내가 행복하게 진짜 내 인생을 행복하게 살 거야 라는 하는 강력한 자기 자신의 의지를 갖고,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꾸준하게 실천을 하면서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치료의 기간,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기간이 소요가 되는 것. 그 다음에 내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능력을 만드는 데까지 나 자신을 회복하는 데 필요로 하는, 다시는 외상 트라우마가 재발되지 않고, 그리고 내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능력까지 만들어가는 그런 회복의 과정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끊임없는 나의 노력이 필요하게 된다. 노력은 실천입니다. 생각하는 거는 의지인데 노력은 실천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그래서 외도의 원인과 고통의 원인을 정확하게 아는 것. 두 번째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찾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고통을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찾아야 돼요. 저한테 가끔 물어보죠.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거는 본인이 노력 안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거 안 돼요. 스스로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걸 찾고 찾고, 그래서 문의를 하고 뭐를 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내 노력이에요. 그런 노력 없이 내가 고통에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아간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걸 이제 참고를 결정이 되면, 비교 분석해 보니까 결정이 되면 그때 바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때부터 내 고통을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인생을 위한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그때가. 그걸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그냥 고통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되겠다. 그건 큰 착각이에요. 무조건 불행해집니다. 무조건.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고통에서 벗어나고 나면 그래요. 고통에서 벗어나서 불행해집니다. 고통에서 벗어나서 인생을 인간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악마로 살면서 나 편하자고 내 아이들부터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고통으로 빠뜨리는 악마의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왜? 행복의 개념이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고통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되겠다. 어려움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큰 착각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 고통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 이게 내 머릿속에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은 여러분들은 불행 또는 악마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내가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그 갈림길에 딱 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여러분들 1차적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고통에서 벗어나서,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벗어나서 반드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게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 이게 없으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불행해집니다. 뭘 하더라도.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이에요. 지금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걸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